자 봐. 여기 이거는 뭐 그렇대요. 이거래요.
네.
그 다음에 A는 이거래요. W는 이거래. 그래서 이런 관계식이 있다고 했고, 여기는 K가 상수라 돼 있지.
네.
어, K는 바뀌지 않아. 그래서 가만히 놔두거나 아니면 따로 찾거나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요 상황 다 알려준 거지.
네. 네.
여기 편진폭 이거는 A 자리에 로그 K분의 K는 안 바뀔 거니까 에이 원.
네.
그 다음 진동수는 W지.
네.
W 자리에 백 파이의 제곱.
십 파이의 제곱. 네.
그 다음 여기 이십. 그때 진동 가속도 레벨은 V네.
네.
그럼 V 자리에 팔십삼. 됐니? 그 다음 바로 쓰자. 여기 또 요거 이 상황을 또 쓰는 거지. 구십일은 이십 로그 K 분의 에이 투 그 다음 육천사백 파이 제곱.
에이 투. 사백의 파이 제곱.
됐어?
네.
그러면 여기서 이걸 찾는 게 목적이지.
네.
그럼 두 개를 나눠야 되는 상황이잖아.
네네.
근데 에이 원과 에이 투는 진수 자리 있잖아. 그럼 그게 나눠지려면 이 두 식을 뭐 해야 돼?
네. 이식, 아, 잠시만요. 에이투가 위에 있어요?
음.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야 돼요.
음, 사실상 어디서 빼도 상관없어요.
네.
조정할 수 있어. 여기에서 얘를 빼야 진수들이 나눠지겠지. 그래서 이십 로그 K 분의 에이 투 육천 곱하기 육천사백 파이 제곱 빼기 이십 로그 K 분의 에이 원 곱하기 백 파이 제곱 뭐야? 백 파이 제곱은 구십일 빼기 이거지.
네. 팔.
그래서 팔. 그러면 이십, 이십 묶이지.
네.
이십 묶어내면 요렇게 되고, 이제 로가 빼졌지. 그럼 진수들이 어떻게 된다고?
진수끼리 나눠요.
음, 나눠지지.
네.
그럼 바로 분모에 넣어보자. 에이 원 곱하기 백 파이 제곱 분의 K 분의 에이 투 곱하기 육천사백 파이 제곱. 됐니? 그리고 그게 팔이다라는 것. 그럼 여기 진수를 좀 정리를 하면 분모 분자에 뭘 곱하기?
네. K를 곱하기.
없어지지?
네.
그 다음 파이 제곱 파이 제곱 백, 여기 백. 됐나?
네.
그럼 정리 한번 하면 이십 로그 에이 원 분의 육십사 에이 투는 팔이 되고, 그럼 여기에서 요 이십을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오분의 이가 되겠고, 우리는 이걸 찾는 게 목적이니까 로그를 없애야 돼.
이. 음.
맞나? 그럼 얘도 로그로 만들어봐. 상향 로그로.
로그
로그 십의 됐어?
십오 분의 이 제곱. 네.
이게 자연스러워야 돼 너. 그러면 에이원 분의 육십사 에이투는 십의 오분의 이승.
음.
그래서 얘만 나눠주면 되죠?
네.
그래서 에이원 분의 에이투는 육십사분의 일 곱하기 십의 오분의 이승. 보기에 있는 형태로 표현한 거야.